네, 저는 보은군에 지금 심리 지원을 나온 스포츠 심리상담사 김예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간단한 심리 상담 코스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5가지 심리상담 코스를 가지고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선수들에게 멘탈 자기관리에 대한 내용 하나, 주의 집중, 목표 설정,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이미지 트레이닝, 이렇게 5가지 항목 중에 선수들이 특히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내용을 심리상담 지원하고 있어요.
주로 어떤 선수들이 심리 상담을 받게 되던가요?
선수들마다 다양한데 개인적으로 뭔가 고민이 있는 선수들 혹은 개인적인 고민 외에 자기 기량을 더 끌어올리고 싶은데 물리적으로는 좀 한계가 왔다. 그런데 마음적으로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심리 기술 훈련에 대해 알고 싶다라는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네. 왜 심리 상담이 꼭 필요한가요?
사실 선수들은 항상 경기마다 자기의 기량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야 하잖아요. 그런데 몸은 마음과 연결되어 있어서 너무 긴장된 상황에서 압박을 이겨내는 자신감도 필요하고 훈련 중에 목표를 가져야지만 매 순간마다 자기의 몸을 최대치의 기량으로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훈련만 고민하다 보면 이런 마음 관리에 대해서 약간 놓쳐지고 슬럼프가 생길 수도 있고 흔히 우리가 초킹이라고 말하는 자잘자잘한 실책들이 계속 나오는 상황이 유발될 수도 있거든요. 그때 선수들이 긴 호흡으로 자기의 마음을 챙기고 자기의 성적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심리상담은 어떤 선수에게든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심리 상담을 이제 그 기획한 보은군에 대해서 이제 그 간단한 소감이나 이제 하고 싶은 말 같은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저는 보은군에 정말 대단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직 국제 수준의 선수들이 모이는 곳 외에는 심리 지원까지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지자체가 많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심리상담 지원까지 세팅을 해주신 것만으로도 이 스포츠 선수에 대한 대단한 이해도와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심리 지원할 거고요. 앞으로 보은군이 더 많은 스포츠 선수들 지원에 성지가 될 수 있도록 응원드리고 싶습니다.